내 두 번째 프러포즈도 너야!
시카고 안 가서 난 좋아.
지우야, 나는 네가 좋아하는 세상을 찾아다 줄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라마를 사랑하는 덕후 드라마 로딩입니다. 요즘 주말 밤마다 잠 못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바로 JTBC 드라마 경도를 기다리며 때문인데요. 처음 제목만 들었을 때는 사뮤엘 베케트의 희곡 고도를 기다리며를 패러디한 건가 싶어서 좀 난해하거나 지루하지 않을까 걱정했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웬걸요? 뚜껑을 열어보니 이건 그냥 기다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서로의 인생을 구원하기 위해 온몸으로 부딪히는 아주 처절하고도 섹시한 생존 로맨스였습니다. 특히 지난주 방영된 육 화 다들 보셨나요? 마지막 엔딩 장면에서 박서준 배우가 뱉은 그 대사, 장례식장에서 보자. 네가 죽든 내가 죽든. 이 한마디에 제 심장도 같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오늘은 일 화부터 육 화까지의 미친 서사, 그리고 드디어 밝혀진 지우의 이별 이유, 마지막으로 이번 주 방영될 칠 화 예고편에 숨겨진 소름 돋는 디테일까지 싹 다 틀어보겠습니다. 영상 길이가 좀 깁니다. 그만큼 할 말이 많다는 뜻이겠죠? 커피 한 잔 딱 타오시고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자, 먼저 일, 이 화부터 빠르게 복귀해볼까요? 이 드라마의 시작은 꽤나 충격적이었습니다. 주인공 이경도, 동운일보 연예부 차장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기레기 소리를 들으며 연예인들 뒤를 쫓는 인물이죠. 그런데 그가 터뜨린 특종의 대상이 누구냐? 바로 자신의 첫사랑이자 십팔 년 전 헤어진 연인 서지우의 남편이었습니다. 보통의 로맨스물이라면 남주가 여주의 스캔들을 막아주려다 다치거나 그래야 하잖아요. 그런데 이경도는 직접 씁니다. 재벌가 사위, 여배우와 불륜. 이 기사가 나가고 세상이 발칵 뒤집히죠. 그런데 여기서 지우의 반응이 압권입니다. 찾아와서 뺨을 때려도 시원찮을 판에 그녀는 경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 덕분에 자유야. 기사 고맙다. 와, 저는 이 장면에서 원지안 배우의 그 건조하고 푸석한 얼굴이 잊히질 않아요. 자림어패럴이라는 거대한 배경, 하지만 그 속에서 숨조차 제대로 쉬지 못했던 지우에게 남편의 불륜 기사는 비극이 아니라 감옥문을 여는 열쇠였던 겁니다. 하지만 경도는 괴롭습니다. 자신이 사랑했던 여자가 저렇게 망가진 얼굴로 고맙다고 하니까요. 이 화에서 지우는 한술 더 떠서 우리 잘래? 라고 도발까지 하죠. 이건 진짜 유혹이 아니었어요. 나 이렇게 바닥이야. 나 이렇게 더러운 스캔들의 주인공이야. 그러니까 너도 나를 경멸해줘. 나를 버려줘. 라는 자기 파괴적인 비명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 경도 어떻게 했나요? 그 도발에 넘어가는 대신 대학 시절 동아리 사진을 꺼내들고 기사를 씁니다. 두 사람의 관계를 불륜이 아니라 오랜 우정으로 포장해서 여론을 돌려놓죠. 기자의 펜을 흉기가 아니라 방패로 쓴 겁니다. 그리고 공항으로 도망치려는 지우를 붙잡으면서 일막이 끝납니다. 가지마! 이 한마디가 얼마나 무겁게 들리던지요. 삼, 사 화에서는 과거와 현재를 오가며 이들의 이별 연대기를 보여줍니다. 스무 살의 풋사랑, 그리고 스물여덟 살의 재회. 두 번이나 헤어졌던 이유. 겉으로는 성격 차이, 환경 차이 같았지만 사실 그 기저에는 지독한 자기제심과 현실의 벽이 있었습니다. 과거 회상씬 기억나시죠? 노안이라고 놀리던 스무 살의 지우는 그렇게 생기가 넘쳤는데 현재의 지우는 왜 그렇게 시들어 버렸는지. 삼 화에서 지우가 말하죠. 너 앞에 있으면 내가 너무 초라해져서. 재벌가 혼외자라는 비밀, 강압적인 어머니, 숨막히는 집안 분위기. 지우에게 경도는 너무나 따뜻하고 올바른 사람이어서 오히려 자신의 비참한 현실을 거울처럼 비추는 존재였던 겁니다. 그래서 도망친 거죠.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감당할 수 없어서. 특히 사 화에서 경도가 술에 취해 오열할 때, 걔는 왜 결혼을 해도 꼭 그딴 새끼랑 하면서 무너질 때 박서준 배우 연기 진짜 미쳤다 싶더라고요. 내가 아무리 사랑해도 그녀의 팔자, 그녀의 선택까지 대신 살아줄 수는 없다는 그 무력감. 그게 시청자들의 마음을 후벼 팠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오 화, 육 화. 여기서 드라마는 급물살을 탑니다. 지우의 언니이자 자림어패럴 대표, 서지연의 상태가 심상치 않다는 게 드러나죠. 조발성 치매. 육 화에서 경도가 구내 식당에서 밥을 정신없이 먹고 있는 지연을 발견하는 장면, 소름 돋지 않았나요? 평소에 그 냉철한 씨이오는 온데간데 없고 경도조차 알아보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경도는 직감합니다. 지우의 형부, 강민우 상무가 뭔가를 꾸미고 있다는 걸요. 간병인이 커피에 약을 타는 걸 목격했거든요. 이건 이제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라 기업 스릴러로 판이 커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육 화의 하이라이트, 지우와 경도의 저녁 식사 자리에서 드디어 진실이 터져나옵니다. 지우가 스물여덟 살 때 경도를 떠난 진짜 이유. 스물여덟 살 때 알았어. 내가 아빠 딸이 아니라 엄마가 바람나서 낳은 자식이라는 거. 여러분, 이거 듣고 저도 멍했습니다. 어머니가 왜 그렇게 지우를 벌레 보듯 했는지, 지우가 왜 그렇게 자기 자신을 하찮게 여겼는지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경도의 아버지가 사고를 당해 경도의 집안이 무너져 내리던 시기, 지우 역시 자신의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되면서 멘탈이 붕괴된 거죠. 내가 너에게 짐이 될까 봐. 그게 도망친 진짜 이유였습니다. 이 고백을 들은 경도, 그리고 육 화 엔딩. 집으로 돌아가는 지우를 경도가 붙잡습니다. 그리고 말하죠. 다신 다리 건너지 마. 장례식장에서 보자. 네가 죽든 내가 죽든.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제 더 이상 살아서는 헤어지지 않겠다는 겁니다. 죽음만이 우리를 갈라놓을 수 있다는 아주 지독하고도 처절한 청혼이나 다름없습니다. 과거에는 지우가 도망치면 그저 기다렸던 경도가 이제는 너 죽을 때까지 안 놔줘 라고 선전포고를 한 셈입니다. 이 장면에서 고도를 기다리며의 그 수동적인 기다림은 끝났습니다. 경도는 이제 고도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고도를 멱살 잡고 끌고 오기로 결심한 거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이번 주 방영될 칠 화 예고편과 선공개 영상들을 탈탈 털어봐서 분석해봤습니다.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첫 번째 포인트, 관계의 역전, 그리고 항복 예고. 예고편에서 경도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항복이야. 잘했어 서지우. 살아서 고마워. 이 대사 육 화의 엔딩의 그 격정한 감정 뒤에 오는 완전한 수용입니다. 지우가 어떤 상처를 가졌던, 어떤 출생의 비밀이 있던, 심지어 이혼자가 되어 돌아왔던 상관없다는 겁니다. 살아만 있어줘서 고맙다. 이 말 한마디가 지우의 무너진 자존감을 일으켜 세우는 가장 강력한 치료제가 될 겁니다. 두 번째 포인트, 내 이혼 기사 네가 써. 이게 진짜 골 때리는 포인트인데요. 지우가 경도에게 말합니다. 내 이혼 기사 네가 써. 와, 서지우 캐릭터 진짜 맵지 않나요? 보통은 숨기고 싶을 텐데 지우는 경도에게 단독을 줍니다. 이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경도에 대한 무한한 신뢰, 내 치부를 드러내도 되는 유일한 사람이라는 것. 또 하나는 자림 어패럴과 형부 강민호에 대한 선전포고입니다. 나 이제 잃을 거 없어. 다 터뜨릴 거야. 라는 거죠. 경도는 이제 기자의 펜을 들어 지우의 이혼을 세상에 알리고 그녀를 자유롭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세 번째 포인트, 눈물의 총량 법칙. 칠 화 예고편에서 가장 문학적이고 아름다운 대사가 나옵니다. 연극 대사 중에 말이야, 눈물의 양이 정해져 있다잖아. 누군가 울기 시작하면 누군가는 눈물을 멈춘다잖아. 그러니까 내가 많이 울면 넌 안 울게 될 거잖아. 이거 사뮤엘 베케트의 고도를 기다리며에 나오는 포조의 대사를 인용한 건데요. 원작에서는 세상의 부조리함을 말하는 대사였는데 우리 경도는 이걸 사랑의 희생으로 해석합니다. 내가 너 대신 다 울어줄게. 그러니까 넌 울지 마. 아니, 박서준 씨, 이런 대사를 그 덤덤한 목소리로 하면 반칙 아닙니까? 이 대사가 칠 화의 감정선을 지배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경도는 지우의 슬픔을 자신이 몽땅 가져가기로 작정한 겁니다. 네 번째 포인트, 기업 스릴러의 가속화. 칠 화부터는 지우의 언니, 지연의 치매 증세가 더 심각해질 거고 형부 강민우의 야욕이 본격적으로 드러날 겁니다. 경도가 육 화에서 간병인을 의심했잖아요. 칠 화에서는 기자로서의 촉을 발동시켜 이 집안의 어두운 비밀을 파헤치기 시작할 겁니다. 이제 경도는 지우의 연인이자 지우를 지키는 보디가드, 그리고 진실을 밝히는 기자로서 일 인 삼 역을 해야 할 겁니다.
여러분, 경도를 기다리며는 이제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일 화부터 육 화까지가 서로의 상처를 확인하고 도망치고 다시 붙잡는 탐색전이었다면 칠 화부터는 전면전입니다. 세상의 편견, 집안의 압박, 그리고 과거의 트라우마와 싸우는 두 사람의 전쟁이 시작됩니다. 저는 이 드라마가 단순히 잘생긴 남자랑 예쁜 여자가 연애하는 이야기가 아니라서 좋습니다. 내가 너의 바닥을 봤고 너도 나의 바닥을 봤지만 그래도 우리는 서로를 사랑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기 때문이죠. 육 화 엔딩에서 경도가 보여준 그 결기, 네가 죽든 내가 죽든 장례식장에서 보자는 말이 칠 화에서 어떻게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날지, 그리고 지우는 과연 경도의 손을 잡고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을지 이번 주말 너무너무 기다려집니다. 특히 칠 화 예고에 두 번째 프로포즈도 너야! 는 문구. 이거 완전 결혼각 아닌가요? 이혼 기사 써주고 바로 프로포즈 갈기는 직진남 이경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육 화 엔딩 어떻게 보셨나요? 그리고 칠 화에서 지우가 정말로 형부에게 반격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뇌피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그리고 저만의 고도를 기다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드라마 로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